네, 여러분, 이번 시간은 밭작물 손해평가 및 보험금 산정, 종합위험 생산비 보장 품목에 대해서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교재 보시면은 여기 2번 종합위험 생산비 보장 방식 여기부터 함께 살펴볼 차례이고요. 내용 같이 보시면은 먼저 이 생산비 보장 방식에 해당하는 품목을 암기하셔야 되는데요. 옆에 이렇게 나와 있죠. 자, 같이 보시면은 고추, 배추, 무, 단호박, 메밀, 브로콜리, 당근, 시금치, 대파, 쪽파, 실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한번 나누어서 살펴볼 건데요. 어떻게 나누냐 하면은 먼저 고추랑 브로콜리를 한 세트로 묶을 거고요. 다음에는 이제 배추, 무, 대파, 당근, 시금치, 단호박, 그리고 메밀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이 중에서 우선 고추랑 브로콜리 두 개만 이렇게 체크를 별도로 해주면 좋습니다. 종합위험 생산비 보상 방식이 뭐냐 하면은 보상하는 재해로 사고 발생 시점까지 투입된 작물의 생산비를 피해율에 따라 지급하는 방식이 종합위험 생산비 보장 방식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이제 수확 감소 보장, 이렇게 뭐 수확량이 감소된 것에 대한 것을 보장하는 게 아니고 사고 발생 시점까지 투입된 작물의 생산비를 지급하는 방식이 종합위험 생산비 보장 방식입니다. 네, 다음 페이지 보시면은 이제 시기별로 조사의 종류가 나와 있는데요. 정식해서 수확 종료까지는 이제 생산비 피해 조사를 합니다. 전 품목에 해당하는 내용이고요. 조사 방법은 재배 일정을 확인하고 경과 비율을 산출합니다. 다음 피해율을 산정하고 오직 고추의 경우에만 우리가 또 병충해 등급별 인정 비율, 그러니까 한마디로 고추는 병충해를 보장해준다. 요렇게 하나 확인하시면 되고요. 다음 수확 전, 직전 이렇게 나누어져 있는데요. 이제 보상하는 재해가 발생했을 때 피해 사실을 확인 조사할 수 있고요. 경작 불능 조사할 수 있고 생산비 피해 조사, 이런 조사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다음 페이지 이제 피해 사실 확인 조사 어떻게 하냐 보면은 적용 품목 나와 있는데요. 배추, 무, 단호박, 파, 당근, 메밀, 시금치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전 이거를 암기할 때 앞글자를 따서 암기를 했는데요. 단, 당근, 배, 무, 시, 파, 메밀.
단 당근, 달달한 당근이 배, 무, 시파, 메밀 이렇게 그냥 암기를 했어요. 여러분은 여러분이 이제 더 여러분만의 암기법이 있으면은 편하신 방법으로 암기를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대상재해는 자연재해, 조수해 화재, 종합위험입니다. 종합위험 생산비 보장 방식이죠. 종합위험이면은 자연재해, 조수해, 화재 이 세 가지는 다 보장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사고 접수 직후에 실시를 합니다. 다음 조사 방법 보시면은 보상하는 재해로 인한 피해가 맞는지 그 여부를 먼저 확인을 하고요. 다음 이제 이 내용은 앞에서 배운 다른 품목들과 다 동일하니까 패스할게요. 네, 여기까지 보시면 되는데 여기는 이제 다른 내용이 여기 있네요. 이 추가 조사에서 저희는 생산비 보장 방식이니까 생산비 보장 손해조사라는 단어가 하나 추가가 되었어요. 그러니까 추가 조사에 두 가지가 있는 건데 첫 번째는 생산비 보장 손해조사, 두 번째는 경작 불능 손해조사가 들어간다. 요 정도 보시면 되고요. 저는 이거를 이렇게 여러분이 그냥 읽어보세요 하고 넘기지만 여러분은 요 내용도 다 꼼꼼하게 이제 무조건 읽어주셔야 돼요. 여러 번 반복해서 읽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다음 두 번째, 경작 불능조사 어떻게 하냐. 먼저 품목 확인하겠습니다. 품목은 보시면은 단, 당근, 배, 무, 시파, 메밀 이렇게 있고요. 경작 불능 안 되는 거 지금 저희 종합위험 생산비 보장 방식의 품목 중에 두 개가 빠졌네요. 되셨죠? 뭐가 빠진지 아시나요? 네, 뭐가 빠졌냐 하면은 여기다가 필기한 게 하자면은 고추랑 브로콜리 제외. 고추랑 브로콜리는 경작 불능 조사를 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고추랑 브로콜리는 빠졌고요. 조사 대상 여러분이 읽어보시고 다음에 라번 보실게요. 라번 보시면은 경작 불능 보험금 지급 대상 여부가 맞는지 전조사, 1차 조사라고 하겠죠. 전조사에서는 뭘 확인하냐 하면은 먼저 보험 기간을 확인합니다. 경작 불능 보장의 보험 기간은 계약 체결일 24시랑 정식 파종 완료일 24시 중 늦은 때부터 수확 개시일 직전이다. 경작 불능 보장의 보험기간 중요한데요. 계약 체결일 24시, 정식 파종 완료일 24시 중 늦은 때부터 수확 개시일 직전까지인데요. 여기에서 이 정식 파종 완료일은 여기 아래에 나와 있는 해당 일자를 초과할 수 없다. 당연히 여기 날짜 먼저 한 개 암기하시는 거 체크하시고요. 이게 무슨 내용이냐 하면은 예를 들어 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계약 체결을 언제 했냐? 계약 체결을 대파 품목이에요.
대파 품목인데 계약 체결은 5월 16일에 했어요. 5월 16일에 나 보험 계약 체결하겠습니다 해서 계약 체결이 되었어요. 근데 정식 파종은 언제 완료했냐 하면은 5월 19일에 이제 대파의 정식을 완료했어요. 그러면은 지금 이 농지의 계약 체결, 이 경작 불능 보장의 보험 기간이 언제부터냐 보면은 늦은 때죠. 그러니까 5월 16일 계약 체결일 24시, 정식 완료일 24시 중 늦은 때니까 요 농지에, 이 대파 농지의 그 보험 기간은 5월 19일 24시부터 수확 개시일 직전까지가 이 대파 농지의 보험 가입 기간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되셨죠? 여기 늦은 때 포인트니까 잘 봐두시고요. 아래에 나와 있는 이거 표 날짜 중요하다고 설명드렸어요. 여러분 무조건 암기하시는 건데요. 이 정식이 뭐예요? 정식은 옮겨 심는 거로 보시면 되고요. 파종은 씨를 뿌리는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되고, 정식 완료일 고랭지 배추는 7월 30일까지, 월동 배추는 9월 25일까지고요. 그리고 대파는 5월 20, 단호박은 5월 29일까지입니다. 그리고 파종 완료일은 고랭지무는 7월 31일까지 파종을 완료해야 되고, 월동무는 10월 15일까지, 쪽파 실파는 10월 15일까지, 시금치, 노지 시금치는 10월 31일까지, 당근은 8월 31일까지. 이거 날짜 무조건 암기하셔야 된다. 정식 완료일이랑 파종 완료일 암기 중요하다. 이렇게 먼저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페이지 보시면은 이제 보상하는 재해 여부가 맞는지 심사해야 된다. 그리고 실제 경작 면적을 확인하고 식물체 피해율 확인해라. 근데 경작 불능이니까 어떻게 확인한다? 경작 불능이면은 눈으로 확인한다고 했어요. 목측 조사를 통해서 확인해라. 그리고 마지막으로 처음 보는 거 나오죠? 생산비 보장 손해 대상 조사 대상인지 확인해라 나오는데요. 식물체 피해율이 65% 미만이거나 식물체 피해율이 65% 이상이 되어도 계약자가 경작 불능 보험금을 신청하지 않았어요. 이러한 농지는 나중에 생산비 보장 손해조사가 필요한 농지로 결정한다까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2차 조사, 경작 불능은 산지 폐기를 했냐 그 여부를 확인하는 게 후조사다. 다른 말로 하면은 2차 조사가 되겠죠. 이렇게 1차 조사에서 보상하는 재해로 식물체 피해율이 65% 이상인 농지에 한해서 나중에 이제 산지 폐기했냐, 뭐 시장으로 유통되지 않았냐, 이거를 확인해서 진짜 산지 폐기하거나 시장으로 유통되지 않았어요. 그러면은 경작불능 보험금을 주겠다. 요 의미로 봐두시면 되는 내용이죠. 네, 다음 페이지 보시면은 이제 생산비 보장 손해조사 나오는데요. 적용 품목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고추랑 브로콜리 생산비 보장 손해조사 해당합니다. 다음 두 번째로는 앞에서 배운 경작불능, 단, 당근, 배무, 시파, 메밀 중에서 피해 사실 확인 조사 시 추가 조사가 필요하다고 판단이 됐어요. 또는 경작불능 조사를 했는데 추가 조사를 실시하지 않겠대. 그러면은 생산비 보장 조사를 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조사는 언제 하냐? 고추랑 브로콜리는 사고 접수가 된 직후에 이제 조사를 하고요. 나머지 품목은 수확 직전에 합니다. 조사 어떻게 하냐 보면은 보상하는 재해가 맞는지 그 여부를 심사하고요. 이제 일자 조사라는 게 나오는데요. 일자 조사 중요하다. 일자 조사 어떻게 하냐 보면은 이거 먼저 사고 일자를 확인해야 되는데요. 재해가 발생한 일자를 확인을 해야 된다. 지금 요 내용이 6회에 한번 나왔어요. 6회 시험에 한번 출제가 되었던 그런 내용인데요. 한 해 가뭄이죠. 가뭄, 폭염, 병충해와 같이 지속되는 재해의 사고일자는 재해가 끝나는 날을 사고일자로 하는 거예요. 재해가 끝나는 날을 사고일자로 한다. 근데 가뭄, 예를 들어서 가뭄이 중요한데요. 가뭄은 가뭄 이후 첫 강우일의 전날이 사고일자다. 가뭄은 중요, 가뭄은 가뭄 이후에 첫 강우일의 전날을 사고일자로 한다. 이거 중요 표시 하나 해야 되고요. 그리고 원래 이게 저희가 가뭄만 나와 있었는데 이번에 2023년도에 기본서가 수정되면서 두 개가 더 추가가 되었어요. 그 두 개 추가된 게 뭐냐면은 폭염 및 병충해 이 두 개가 들어왔어요. 이 두 개는 2023년도 개정사항이에요. 그러니까 원래는 가뭄만 나와 있어서 가뭄은 가뭄 이후에 첫 강우일의 전날이 사고 일자로 한다 이렇게 하는 건데 이번에는 바뀌었죠. 한해 가뭄 그리고 폭염 및 병충해가 들어왔어요. 요거 두 개 잘 체크해서 봐주셔야 되고요. 만약에 재해가 끝나기 전에 조사가 먼저 이루어질 수 있죠. 그러면은 사고일자를 언제로 해요? 그러면은 재해가 끝나기 전이어도 조사가 이루어진 날을 사고일자로 합니다. 그리고 조사를 미리 한 거죠. 그리고 조사 이후에 또 추가로 만약에 손해가 발생했어요. 그러면 그거는 보상하지 않아요.
되셨죠? 이거 일자 조사하는 거 이렇게 체크해서 잘 봐두시고요. 아래 보시면은 이제 납원, 수확 예정일자, 수확 개시일자, 수확 종료일자를 확인해라 이런 거 나와 있죠. 요거 여러분 읽어보시고 다음 페이지. 실제 경작 면적도 확인을 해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GPS 면적 측정기나 지형도를 이용해가지고 가입 면적이랑 실제 경작 면적을 비교하고 동일하게 10%가 차이가 나면은 계약 내용을 변경해라. 네, 그리고 마지막 이제 피해 면적 조사 나와 있는데요. GPS 면적기나 지형도 등을 이용하여 피해 이랑 또는 식물체 피해 면적을 확인하는데 중요 체크 하나, 단 메밀 품목 하나 나와 있어요. 메밀 같은 경우에는 도복으로 인한 피해 면적이랑 도복 이외의 피해 면적을 나누어 조사한다. 이거 체크. 그러니까 메밀 같은 경우에는 도복, 쓰러진 거죠. 쓰러진 걸로 인한 피해 면적, 그리고 도복 이외의 피해 면적을 나누어서 피해 면적 조사를 하는구나, 이렇게 한 개 봐두시면 됩니다. 네, 다음 페이지 보시면은 이제 손해 정도 비율 조사 나오는데요. 먼저 고추는 손해 정도 비율을 어떻게 조사를 하냐? 먼저 조사된 피해 면적에 따라 표본 이랑수, 저희 그 별표 1에 나와 있는 거를 선정을 하고요. 그리고 이 선정한 표본 이랑 수에 따라서 표본 이랑을 선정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표본 이랑 내에 작물 상태가 어떤지 이제 확인을 하게 되는데요. 이거 내용 같이 보시면은 표본 이랑별로 심어져 있는 식재된 작물을 손해 정도 비율표에 따라 고추 병충해 등급별 인정 비율에 따라 구분하여 조사합니다. 이때 피해가 없어요. 피해가 없거나 정상이겠죠. 피해가 없으면은. 그리고 보상하는 재해 이외의 원인으로 피해가 발생한 작물, 그리고 타작물 요 세 개는 정상으로 분류하고요. 그리고 가입한 이후에 추가로 심은 식물체, 이렇게 보장하는 대상이 아니에요. 그런 것도 정상으로 분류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다음 페이지에 나와 있네요. 손해 정도에 따른 손해 정도 비율. 앞에서 배운 밭작물이랑 내용 동일하죠. 손해 정도가 여기 위에 있는 구간에 해당하면은 여기 이제 손해 정도 비율 계산할 때는 아래에 있는 이 퍼센트, 요 퍼센트로 환산해서 계산을 하면 된다. 이렇게 봐두시면 되고, 그 아래에 나와 있는 고추 병충해 등급별 인정 비율 별 하나. 저희 감자 품목 배울 때 감자는 그 1급, 2급, 3급에 따라서 90, 70, 50이었죠. 그렇게 인정 비율이 있었는데 이 고추 같은 경우에는 등급이 1등급, 2등급, 3등급에 따라서 인정 비율이 90, 70, 50이 아니고 70, 50, 30이다.
인정 비율 우선 다르고요. 마찬가지로 고추도 여러분이 뭐 앞글자만 따서 이제 암기를 하시든 해가지고 이 병명이 나오면은 이 인정 비율을 갖다가 쓸 수 있을 정도로 암기를 하셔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 고추 병충해 등급별 인정 비율도 감자랑 마찬가지로 암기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다. 이렇게 체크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미보상 비율 조사해라 나와 있네요. 네, 다음 브로콜리 두 번째 품목 브로콜리 나와 있습니다. 브로콜리는 표본 구간수를 선정을 하는데요. 아래 표 나와 있죠? 이 표 잘 봐두셔야 돼요. 표가 원래 작년에는 저희 이 교재에 들어와 있지 않았는데 이 표가 추가가 되었어요. 그러면은 좀 잘 봐두셔야겠죠? 이 브로콜리는 실제 경작 면적이랑 피해 면적에 따라서 이제 표본 구간을 이렇게 정하는데요. 3000제곱미터 미만이면은 표본 구간을 4개로, 3000에서 7000이면은 표본 구간을 6개로, 7000에서 15,000이에요. 그러면은 8개로, 그리고 15,000 이상이에요. 그러면은 10개로 표본 구간을 잡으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다시 한번 설명드리는데 이 표는 작년 저희 2022년도까지는 기본서에 없던 건데 2023년에 개정되면서 이제 내용이 들어왔어요. 그러면은 이제 기본적으로 암기하셔야 된다. 이렇게 하나 교재에 체크. 그리고 이렇게 실제 경작 면적이랑 피해 면적에 따라 표본 구간수 정해져 있는 대로 표본 구간수를 정했어요. 그러면은 표본 구간을 선정해야겠죠. 표본 구간은 어떻게 선정을 하냐 보면은 마찬가지로 골고루 배치될 수 있도록 표본 구간을 선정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표본 구간 안에 있는 작물의 상태를 조사하는데 어떻게 하냐 하면은 각 표본 구간 내에서 연속하는 10구의 작물 피해율 조사를 진행을 합니다. 연속하는 10구. 브로콜리는 연속하는 10구로 하는구나. 그리고 두 번째 보면은 각 표본 구간 내에서 심어져 있는 작물을 브로콜리 피해 정도에 따른 피해 인정 계수표에 따라 조사를 진행을 하는데요. 작물 피해율 조사할 때 보상하는 재해로 인한 작물이 훼손된 경우 피해 정도에 따라 50평 피해 송이, 80평 피해 송이, 100%형 피해 송이로 구분한다. 아, 브로콜리는 50% 피해, 80% 피해, 100% 피해로 구분하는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아래 보시면은 브로콜리 피해 정도에 따른 피해 인정계수, 이것도 지금 저희 요 내용, 요 표가 2023년도 개정, 기본서 개정되면서 추가가 된 내용입니다. 잘 봐두셔야겠죠. 표 어떻게 보냐 하면은 정상, 50%형, 80%형, 100%형으로 구분을 하는데 피해 인정 계수죠. 우리가 계산을 할 때 어떻게 적용을 하냐? 50%는 0.5로 적용을 한다. 80은 0.8로 적용을 한다. 100%는 1로 적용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아래 보시면은 이제 메밀 나와 있습니다. 메밀은 도복 이외의 피해 면적만 대상으로 하는데요. 어떻게 조사를 하냐 보면은 먼저 표본 구간수를 산정한다. 이 표 마찬가지로 작년에 없었어요. 이번에 추가가 된 내용이니까 암기해라. 동일하네요. 앞에 나와 있던 거랑 동일하죠. 외우면 되겠네요. 3000, 7000, 15, 15 이렇게 외우고 3, 4, 6, 8, 10 이렇게 해서 3000 미만, 7000 미만, 15,000 미만, 15,000 이상. 그 표본은 4, 6, 8, 10 이거 이렇게 적어서 외우셔라. 되셨죠? 그리고 표본 구간수를 선정을 하고요. 표본 구간에 있는 작물의 상태를 조사하는데요. 브로콜리는 어떻게 조사를 하냐 하면은 규격의 원형 1제곱미터를 이용하거나 표본 구간의 가로 세로 길이를 수확해서 표본 구간에 식재된 메밀을 손해 정도 비율표에 따라 구분하여 조사합니다. 되셨죠? 이때 피해가 없거나 보상하는 재해 이외의 원인으로 피해가 발생한 메밀, 그리고 타작물은 정상이 되고요. 기조사 시 100%형 피해로 보험금 지급 완료 후에 새로 파종한 메밀은 평가 제외. 여기까지 이해 가셨죠? 아래 보시면은 손해 정도에 따른 손해 정도 비율 동일한 내용입니다. 이 구간에 따라서 손해 정도 비율은 이렇게 적용을 하는구나. 동일한 내용 체크하시고요. 마지막 배추, 무, 파, 당근, 시금치 나와 있습니다. 자, 어떻게 하냐? 표본 구간수를 선정하고 표본 구간수를 정했으면은 해당하는 수치에 맞게 표본 구간을 선정해라. 그리고 표본 구간을 정했으면은 표본 구간 안에 있는 작물의 상태를 조사하는데 어떻게 조사하냐? 연속하는 19로 한다. 되셨죠? 그리고 단호박은 어떻게 하냐? 표본 구간수를 선정을 하고요. 그리고 표본 구간도 선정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표본 구간 내 작물 상태를 조사하면 되는데요. 선정된 표본 구간에 따라 표본 구간의 가로 세로 길이를 구획하여 표본 구간 내 심어져 있는 단호박을 손해 정도 비율에 따라서 구분해서 조사한다. 여기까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생산비 보장 방식에 해당하는 품목에 뭐가 있고, 그리고 지금 같이 살펴본 내용 있죠. 고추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손해 정도 비율은 어떻게 조사하냐, 그 내용에 대해서 전체적인 내용을 간단하게 이렇게 한번 살펴봤고요. 네, 다음 시간에는 이제 생산비 보장 방식의 보험금은 어떻게 산정을 하고 지급은 어떻게 하냐, 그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